일단 여러분들 오늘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이적 시장을 한번 훑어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방송인데
가보자고요.
맥날도 퇴물되는 건 아닐까요? 왜요, 월클비님? 맥날도 한 번 더 오늘 또 거래됐던데?
이건 정말 진짜 좋아.
아니 이게 근데 퇴물될 수가 없는 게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어.
딱 좋기는 해.
이거 보세요 형님. 더 올랐어. 조금 있으면
진짜 1조 갈 것 같아 이거.
진짜 1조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예. 아, 우리 레드빠따 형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형님.
초콜릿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레드빠따 형님.
고맙습니다.
왜냐면 이 형님이 또 강뚝이 있어가지고. 월클비님 이것 좀 보세요. 아, 요거는 강뚝이 없어.
오.
내가 그 당시에 뭐 이거 살려고도 했었는데 강뚝 없어가지고, 예, 다 없어서, 예, 그래서 이제 MC가 뭐 퇴물될 수는 없을 것 같아. 지금 딱 사이즈 보니까.
아이 맞죠. 그렇지.
예. 월급이님 이거 좀 보세요. 맞죠? 예.
저격을 해.
아니 저분이 계속 이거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호날두 가지고. 예. 자, 아무튼 간에 일단 그렇게, 예, 보면 될 것 같고요.
에드월드 7개 감사합니다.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시고. 일단은 레반도프스키 가격이 얼마죠?
레바.
550억. 야, 상기라, 안 떨어진 거지.
오른 거야? 네? 아 그치, 그냥 유지를 한 거지.
일단 이게 520억 갔을 때 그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이 550까지 됐어.
맞아.
예, 됐고. 손흥민이랑 지금 레반이랑 가격이 거의 완전 똑같아요.
와, 둘 다 쌉 1대장 진짜. 와.
둘이 계속 1, 2대장을 그냥 뭐 왔다 갔다 해주는 그런 퍼포먼스인 것 같습니다.
아이 맞죠.
예. 뿌꾸 형님, 제가 쫄보라 그러는데 강화할 수 있나요? 21도티 음바페 풀게이지입니다. 아, 형님 오늘 강화가 일단은 보내주셔서 저희가 아마 다 못해드릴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형님.
너무 많아.
예. 너무 많이 강화데이라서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아무튼 일단 손흥민 한 요 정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메시급은 어제 220억이었는데 아, 약간 떨어졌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완전 극 1tier에서 요건 한 2tier 되겠죠? 메시, 음바페는 2tier인데 270억. 음바페는 그래도 270억까지 갔고 메시는 210억대. 그 다음 더브라위너까지 어떻게 보면 될 줄 알았는데 여기도 약간 내려갔네. 190억대에서 180억대까지.
그냥 손흥민이 레반 빼고는 그런 거잖아 진짜.
나머지는 다 제로값. 그러니까 솔직히 손흥민, 레반, 어떻게 보면 음바페, 메시, 덕배까지는 그래도 디아스 얼마야?
음바페 덕배 끝.
디아스 궁금하다. 100억. 아, 여기도 100억 무너질 수도 있겠다.
와.
나중에 되면.
야, 미쳤네.
그러니까 이번에 빠친코를 많은 분들이 하셨겠지만 그
뭐
1등이 토티팩이 걸려도 거기서 그게 진짜 존나 안 나와.
맞아.
손흥민, 레반이 정말 안 나와.
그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쪽 티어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 그리고 오늘 뭐 들어온 소식으로는 일단은 뭐 해리케인 금카, BOE 금카가 떴죠.
BOE, 금카, 이거.
그래서 오늘 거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12시 반 되면 아마 뜰 거예요.
좀 이따 12시 반 되면 알겠네. 그치.
예, 이게 아마 팔렸다고 하더라고, 케인이. 이거 진짜 좋을 텐데.
와.
어우, 너님 팬님 어서오세요.
저 소통하시면 진짜 최고겠다.
그 다음에 루카쿠 요것도, 예. 와, 요것도 뭐 금카가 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것도 뭐 팩트인 것 같습니다.
아, 맞죠.
예. 진짜 멋있다, 그지?
아.
예. 아, 그리고 오늘 이것도 떴대.
어떤 거요?
드사이 EBS.
두 사이요?
네, EBS 금카.
야, 이거 인기 진짜 많겠다.
이거 떴다고 하더라고. 예.
당황스럽네?
야,
사이? 지금은 다 어디 뜬 거야? 블랙라벨?
지금 다 블랙라벨이야, 웬만해서.
아, 우리 그거만 하자, 형.
아, 근데 블랙라벨 진짜 그거 안 줘.
아, 우리 그거만 하자.
그래도 칸나바로지. 아, 월클비님은 또 알아주시는구나. 아, 잠깐, 칸나바로는 지금 내가 알기로 이거 캡 요거 하나가 또 거래가 됐대요. 근데 이제 하한가가 안 떨어졌대요.
아, 왜 안 떨어지지?
이게 지금 7카가 거래가 이제 안 됐기 때문에 뭐 이거 하나 또 그 우리 비키니 형님이 사셨나 본데?
기분 나쁘게 왜 안 떨어지지?
배율 때문에. 예. 아무튼 그렇다고 하더라.
오.
여러분들.
5천억이에요?
야, 근데 금가가 왜 이렇게 많이 뜨는 거야 도대체?
야, 하나씩은 뜨네, 그래도.
아니, 나 진짜 이거 좀 약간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지금 여러분들 시스템이 어디서 나오냐면
저기, 아니, 진짜 빠시고 설마 그건가?
이거야, 이거 지금 사람들이 이거 상이라 블랙라벨.
블랙라벨. 그래, 저거.
아, 근데 나도 이거 블랙라벨 까먹으면 한 2억 3억밖에 안 나오던데 요것도 막 하시고 한 개짜리. 드사이는 빠찡코 100 플러스 금카팩 나왔다. 그 1에서 금카?
와, 그것도 근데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건데.
형, 나 BOE 블린트 금카 떴는데 살 생각 있어? 블린트? BOE? 잠깐만, 잠깐만.
블린트라.
블린트 볼게 형이 한번.
블린트라.
109. 아니, 안 살 것 같아 이거. 예, 형이, 왜냐면 형이 어차피 들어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스타 한번 보자.
아니, 수미 괜찮습니다.
그래요.
제가 수미는 다 맨유는 이제 딱 끝낼 거라서 거기까지가 딱 깔끔한 것 같아서. 아마 근데 올려놓으면 팔릴걸 블린트는.
저거는 인기 많지.
필요하신 분이 사가겠지.
아, 맞죠.
그러니까 나는 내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그쵸.
저 이제 유벤투스 선수만 살라고요.
그거는 검증 따로 안 합니다.
뭐요?
2억에서 65억.
아, 그거 저기 출석부 그거는 안 하고 아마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갈 때 우리 설버닝은 이제 버닝 한번 몸빵 한번 봐야지.
<laughs> BP만 나오는 거. 설버닝 시작.
뿌꾸님 로카텔리 필요 없으시죠? 보에?
아이다마 너님 팬드서요님 별풍선 100개 짱짱짜짱짱.
로카텔리요? BOE?
BOE 로카텔리요?
인사 받아주셔서 너무 기분 좋네요. 설연휴 동안 뿌꾸님 방송 볼 생각하니 행복합니다.
어?
뿌꾸님 믹슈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물결표.
아, 이거 감사합니다. 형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로카텔리 BOE 이거요? 어?
유벤 흰색 유니폼.
아, 근데 형님 제가 지금 라비오도 이제 약발 3일인데 사긴 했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형님. 예.
되게 착한데?
아니. 근데 이게 둘이 좀 현역으로 가면 좀 잘 어울리긴 하겠다.
응, 되게 이쁜데?
그치? 근데 나 솔직히 이거 사고 싶어.
응, 뭐 어떤 거?
이거.
아, 닐맨.
네네. BTB 그 딱 내가 좋아하는 BTB 데칼코마니.
하려고 드린 말씀 아니에요. 떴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이응이응.
아, 형님 뜨셨어요?
아, 뭐야? 떴어요 형님. 저 형님 저 죄송한데 혹시 이거 사셨나요?
이게 궁금하다. 칸나를 뜨셨나요? 아, 자랑이면 인정이죠.
형님 진짜 죄송한데 이거 혹시 뜨셨나요 이거? 아, 이거 사셨나요? 한 장이 갑자기 사라졌는데 이거 혹시 형님이신가? 예. 우리 아까 전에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님 팬 됐어요, 형님.
너님팬 형님.
아니요? 안 타셨어?
내렸나? 잠깐만. 아, 형님이 사신 줄 알고.
뿌꾸님 방금 새해 인사 저예요. 간만에 짜짜짜짱 좀 유호.
예. 우리 너님팬님, 너님팬.
너님 팬!
예, 땡땡땡땡.
너님 팬! 짜자자짜! 고맙습니다.
누가 샀지? 어?
어?
BOE 루크슈아?
진짜? 아, 서빙강이네.
아, 근데 제가 어제는 또 진짜를 얘기하더라고.
이거 어딨어, 근데?
이거 어디 떴는데? 야, 진짜야, 거짓말이야.
예, 지금은 좀,
아니, 어제 빈강이가 진짜를 얘기하더라고. 나도 K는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알려줬으면 좋겠어. 진짜면 좀 보고 싶어가지고.
야, 저거면 여러분들 만약에 저거면은 내가 맥과이어 자리에 써도 되나? <laughs> 곰탱.
저기 말이 없네.
빈강이가 또 싸물고 있네 갑자기.
어허? 어허?
빈강스, 빈강스, 서빈갱.
어허?
중국 서버는 아니. 서빈갱. 인벤에 뜨긴 했어요? 혹시 그 링크 좀 한번 볼 수 있나 혹시?
어.
와, 근데 진짜 금카 정말 많이 뜬다. 이번 설에는 진짜 내가 볼 때 역대급으로 제일 많이. 이거 봐.
뿌꾸님 믹슈님은 설연휴 동안 풀방하시나요?
네, 아마 할 것 같아요.
네, 방송 합니다.
아마 할 것 같아요. 오전에만 갔다가 피파 온라인 2 때부터 했던 유저입니다. 이때까지 이런 거 받아본 적이 없어서 오늘 이벤트 넥스캐시 5만원 받고 빠친코 6개 아무 생각 없이 돌려서 먹었습니다.
오. 와, 미쳤다.
뿌꾸님 유튜브로 구독하면서 눈팅만 한번 올려봅니다. 에, 이거 봐. 이거 빠친코에 그거 있죠 여러분. 우리가 맨날 올가게 하는 거.
그러니까. 와.
아, 월급이니 그건 좀 아니죠. 지금 에이 추잡스럽다 그건 월급이니.
아이따마 먼데용님 뿌꾸게 감사합니다. 이 비스 베르캄프 6카 떴는데 안 팔려요.
아, 그죠.
아, 육화는
육화는 조금, 예, 육화는 조금 저기 팔기가 좀 빡세긴 하죠, 형님.
네, 맞죠. 아, 아쉽다.
<clears throat> 조금 빡세, 조금.
그런 거는 조금 진짜 많이 아쉽다.
예.
형님 아프리카 PC에 왜 없어진 거예요? 외부로 보는 거 개불편하네 유후.
그러니까 믹슈도 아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응.
예.
아내가 맨날 뜨라고 생각하고 까서 늘 안 떴구나 키읔.
그래요, 형님. 이걸 생각 안 하고 까야 되나 봐. 나도 맨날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까니까. 에? 미디거가 500억이야? 은가가? 600억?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오. 나
108? 아, 1카가 81억이네.
110? 600억? 아니, 좋기는 해.
와.
근데 챔스가 있어가지고.
야, 진짜 무섭다, 가격.
오.
이거 은카 달면 진짜 사기긴 할 텐데, 진짜.
저거 260억에 샀다고요? 개꿀이지.
진짜 개꿀이네.
어.
이번 강화데이 강화 잘 안 되나요? 한 방에 붙었는데 진짜 운이 좋은 건가요?
와, 이거 진짜 좋은 거죠. 축하드립니다.
<laughs> 첼토레스 7카 떴어요.
아, 서빙강이 뻥이었어?
와.
알겠어. 장문 썼어, 장문.
뭐라고.
장문 반성문 썼어.
볼게요. 어제 케인 떴다는 거 구라였는데 오늘 진짜 뜬 줄 몰랐습니다. 루크쇼도 구라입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읽을 줄 몰랐어요. 광태해주세요. 오케이.
이러면 안 할 줄 알았지, 너?
빙강아, 오늘은 좀 쉬다 와. 왜냐면 어떻게 보면은 너라고 내가 어떻게 다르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여지를 두면 안 돼.
빙강아, 근데 그거 구라였는데 진짜 뜬 거구나.
이럴 때 제일 무서워. 나는 아무렇지 않은 말인데, 실제가 된다고? <laughs>
와, 이게 진짜 떴네.
이럴 때 무섭지.
와, 어떤 느낌이야. 이분 봐봐. 너무 떨리셔가지고 앞에 여기 옷 봐봐.
그래서 저한테 이런, 나는 왜 나만 안 줘, 항상.
저한테. 와, 진짜 대박이긴 하다, 대박이긴 해.
근데 이런 거 보면 항상 현질하고 싶긴 해. 블랙라벨.
저 블랙라벨 이걸 내가 진짜 많이 깠는데.
와.
블랙라벨
블랙. 와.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그러니까.
아무튼간에 마지막 이분도 어제 대박 나셨죠, 믹슈님? 예, 어제 마지막 기다리시다가, 예, 아무튼 케인 뜨고 루카쿠 뜨고 뭐 어마어마하게 금카가 풀렸습니다, 여러분들.
아유, 이분은 레전드죠. 에이, 난리 나죠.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